자, 139 해보자. 139. 139. 닮은 비가 2대 3이래. 닮은 비가 2대 3. 그 넓이 합이 65파이란다. 알겠죠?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큰 원의 반지름비. 닮은 비가 2대 3이면, 닮은 비가 2대 3이면 뭐라 쓸 수 있니?
4대.
닮은 비가 2대 3이면 자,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반지름이 필요하지? 그러니 반지름의 비율이 2R, 3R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넓이로 바로 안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예, 2R, 3R 맞지? 닮은 비가 2대 3이니까 반지름 비도 2대 3이어야지. 이게 더 편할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서 면적 구하면 얼마나? 파이에 4R 제곱이지. 그 다음에 9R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게 65파이 이렇게 되겠네. 맞죠? 그럼 파이 파이 죽여버리고 13R 제곱. 13R 제곱은 13분의 65 이렇게 쓸 수 있지? 이해했어 안 했어? 그죠? 그러면 뭘 구하라 그랬지? 큰 원의 면적 구하라 그랬지? 맞아요? 큰 원의 면적은 얼마야? 맞지? 큰 원. 아, 큰 원의 반지름 구하라네. 반지름. 그러면 얘는 얼마니 이거? 어? 약분하면 5네. 이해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R은 얼마 나와? 도윤이.
R 제곱
R 제곱이 5잖아. 그럼 R은?
루트
그렇지, 루트.
루트.
그렇지, 잘했어. 됐어요? 그러면 여기다 뭐 곱해주면 큰 원의 반지름 나오는 거야? 3 곱해주면 큰 원의 반지름 나오겠지. 이해했어? 이거 괜찮지 않아? 이렇게 푸는 거? 맞죠? 자, 이렇게 풀 수도 있어. 이게 첫 번째 풀이고, 선생님은 다양한 풀이를 되게 좋아해. 두 번째 풀이는 이거죠. 2대 3이면 닮은 비가 2대 3이잖아, 얘들아. 맞아요? 닮은 비가 2대 3이면 면적비는 얼마가 되지?
네.
제곱이니까 4대 9 되는 거지. 이거 알죠? 이것도 알아야 돼요. 고등학교 가서도 써먹어요, 이거. 알겠죠? 그러면 면적비가 4대 9니까 큰 원은 65파이, 큰 원의 면적은 65파이에서 13분의 9 때려버리면 돼요. 이해해 안 해? 4대 9니까 전체를 13으로 보면 9에 해당하는 것만큼 큰 원이잖아. 이해했어? 그러면 짜잔 약분하면 45파이 아니야? 이해해 안 해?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파이 r 제곱 때리고 이렇게 해버리면 되네. 맞아 안 맞아? 그러면 r은 루트 45 이렇게 돼요. 이해하노 안 하노? 답이 루트 45로 돼 있어요? 맞죠? 답이 루트 45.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건 아직 안 배웠지만 이건 3루트 5예요. 아마 오늘 배울 거야. 이게 얘랑 같다라는 거. 알겠죠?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너무 그냥 간단한 거 하나만 가르쳐 줄게 선생님이. 그냥 오늘 배울 건데 루트 2 곱하기 루트 3 하면 루트 6이야 그냥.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리고 이거 봐봐. 루트에 4 곱하기 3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다시 이렇게 쓸 수도 있거든. 거꾸로. 이해 안 해? 그러면 이건 2루트 3 이렇게 빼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해하지? 그러면 45라는 거 5, 9, 45니까 9 곱하기 5고 얘는 3의 제곱 곱하기 5 맞죠? 그러니 얘는 루트에 3의 제곱에 5 이렇게 써버리면, 아유 미안, 루트 5 써버리면 맞죠? 얘는 3루트 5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해했어요? 그리고 얘도 거꾸로 지금 표현으로 답을 하고 싶어. 그럼 이 3을 뭐라 쓰면 돼? 우리가 루트 9로 돌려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루트 9랑 루트 5랑 곱하면 루트 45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 이해했어? 되지? 자, 선생님이 풀이 두 가지 하면 저기 뭐야, 다은아 너 어느 쪽 풀이로 했어? 이 오른쪽? 왼쪽 거 한번 해보세요. 너는 어느 풀이로 했어? 너도 오른쪽 했으면 왼쪽 거 풀이로도 해보세요. 알겠죠? 예. 체크해놨다가 아, 하나 더 해야 되는구나. 집에서 먼저 해보고 기억 안 나면 영상 보고 다시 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40번. 자, 이렇게 있네. 이게 한 변이 12래. 맞죠? 그래 놓고 이렇게 접었지? 이거 어떻게 야, 이거 그림이 왜 이러노? <laughs> 자, 어떻게 접은 건지 알지? 어떻게 접었어? 어떻게 접은 거야? 이렇게 요렇게 잘라서 여기를 요렇게 접은 거지? 맞니 안 맞니? 뭔 말인지 알겠어? 그렇게 접어낸 거죠. 이해하죠? 그 다음은 또 어떻게 한 거야? 똑같이 또 접은 거지? 그럼 어떤 특징이 있죠? 이렇게 접은 거잖아? 이 상태에서 접은 이 녀석은 보니까 이렇게 면적 같죠? 이렇게도 면적 같고 같고 같으니까 면적이 반으로 줄었네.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럼 첫 번째 면적은 144였잖아. 맞아? 그럼 한 번 하고 나면 반으로 주니까 70이고 또 한 번 하고 나면 반으로 주니까 36이고. 이해 안 해? 또 한 번 하면 반으로 주니까 얼마냐? 36 반으로 때리면 18이냐? 또 한 번 하면 반으로 주니까 9. 계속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지. 근데 몇 번 하래? 이게 4단계. 그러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니까 여기를 의미하는 거네. 이때 한 변 길이 구하라 그러면 이 면적이 군 거니까 한 변 3 하면 되겠다. 이해해요? 이해해요? 이게 제일 괜찮은데? 다른 방법도 있기는 해. 이거 봐봐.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잘 봐. 이게 12이기 때문에 여 길이가 6이지. 그럼 여 길이도 6 아니야? 그럼 이제 여긴 6루트 2네.
이해했어 안 했어? 그죠? 그럼 여긴 6루트 2야. 위에 거 면적 보지 마시고 위에 거 밑에 거 6루트 2지. 그러면 또 그리기 그렇잖아, 선생님 입장에서. 그러니까 난 여기다가 이제 한 변이 6루트 2인 거지. 이해 안 해? 그럼 여긴 또 3루트 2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긴 또 3루트 2니까 여긴 얼마야? 이거 L이라고 놓으면 3루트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다시 이거 제곱 아니야? 맞아 안 맞아? <clears throat> 이해했어? 그럼 이거는 제곱하면 얼마지? 그냥 어렵지? 방금 배운 거 해봐. 3루트 2의 제곱을 하면 이거 뭐야? 요거 제곱해. 9. 이거 제곱하면 2. 18이야 18. 이해 안 해? 그러면 18 더하기 18 더하면 36 아니야? 그럼 그 다음 건 다시 6이 되네. 맞아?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는데 귀찮다, 그죠? 맞아? 아니, 안 귀찮을 수도 있어. 잘 봐. 12였지 처음 게? 한 번 하니까 6루트 2가 됐네. 그 다음 하니까 6이 됐지? 아직은 다 안 배웠지만 한 번은 배웠잖아? 뭐로 나눴지? 루트 2분의 1로 나눠버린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해하지? 그죠? 그럼 여기도 루트 2분의 1을 곱한 거 아니야? 그럼 계속 여기다가 루트 2를 2분의 1을 곱해나가면 되네. 이런 식의 생각을 갖고도 풀 수 있는 거지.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럼 4단계니까 하나 둘 여기 구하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12에다가 이걸 몇 번 곱하면 돼? 이거 4번 곱하면 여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러면 루트 2분의 1에 제곱에 다시 제곱이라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4번 곱한 건? 그럼 얘는 얼마지? 2분의 1이잖아. 그럼 2분의 1 제곱하면 4분의 1인 거 아니야? 그럼 10에다 4분의 1 곱하면 3 나오네. 못할 방법은 아니야. 면적이 더 쉬웠을 뿐이지 지금. 그리고 현재 배운 과정에서는 이렇게 풀 수밖에 없고 뒷과정을 쓰면 얘도 가능하고. 이해했지? 자, 142번. 자, A가 음수래. A가 뭐라고? 음수. B는 루트에 마이너스 A 제곱이란다. C는 뭐래? 루트에 마이너스에 16B 제곱이래. 일단 뭐 하라는 거야? A 마이너스 B 더하기 C를 이걸 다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래지. 뭐에 관한 식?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래잖아. 그러면 A에 관한 식이니까 생각이 무슨 생각이 들어? B도 A로 표현해야 되고 지금 C도 A로 표현해야지. 맞죠? 그럼 여기 관계식을 근호를 베껴야 되겠네. 맞아? 그럼 생각을 좀 해보자. 다시 원리대로 돌아가서 이거는 무슨 수라고? 제곱하면 마이너스 A 제곱 되는 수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마이너스 a제곱이나 a제곱은 같은 거 아니야? 그럼 제곱해서 a제곱 되는 수니까 a도 있고 마이너스 a도 있는데 양수만 잡아라 이거네. 이해 안 해? 그러니 a가 음수니까 이거네. 그러니 b는 마이너스 a. 원리대로 생각했어. 또 하나는 뭐지? 그냥 선생님이 기술. B는 뭐랑 같다? 그냥 절대값 a랑 같다. 근호안의 제곱은 절대값으로 빼라며 스승님께서. 그런데 이 a가 음수니까 빼기 a로 나와야지. 그럼 b는 빼기 a. 알겠어? 똑같지 결국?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얘는? 얘는 제곱하면 16b제곱이 되는 수지. 제곱하면 16b제곱이 되는 수 중에 빼기 달았으니까 음수인 거지. 그럼 16b제곱이 되는 수는 4b 아니면 빼기 4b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럼 그 중에 여기는 음수 잡으래잖아. 그럼 여기 빼기 4b 되겠네. 그러면 C는 빼기 4b가 되는데 B가 빼기 A라며. 그럼 B에다가 다시 빼기, 여기다가 빼기 A 집어넣으면 넌 4A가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럼 다 했네. A에다가 마이너스 B는 얼마야? B는 빼기 A라며. 그럼 여기다가 빼기 A 이렇게 쓰고 C는 얼마? 4A 쓰면 2A니까 6A 이러고 나오겠는데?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했어? 되지? 할만하지? 할만하지? 자, 이거 지금 자꾸 원리대로 해줬지만 이제 내신 시간 저기 뭐야 학교에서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원리는 다 기억하셔야 되고, 아, B는 바로 이렇게 쓸 거야. 선생님은 바로 이렇게 쓸 거야. 알겠지? 이렇게 나오면 A가 음수니까 빼기 A로 나올 거고. 맞아? 그럼 B는 뭐야? B는 양수야 음수야? A가 음수라며. 그럼 B는 양수지. 이게 지금 B랑 같은 거니까. 얘 B는 양수니까 빼기 4B로 나오겠네. 1차적으로. 맞아 안 맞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애시 당초에 여기다 뭐 넣어도 돼? 빼기 A 넣어도 되지. 그죠? 그럼 빼기에 그냥 절대값 4A 또 써도 되지. 왜냐면 절대값 안에서는 여기가 마이너스 A 있어도 그냥 털어서 그냥 A라 써도 돼. 절대값 안에서는 1 마이너스 A 이렇게 있으면 이거 그냥 A 빼기 1이라고 써도 된다고. 내 맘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꼴보기 싫으니까 바로 털어버린 거잖아 내가. 이해했어? 그러면 이게 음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4A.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풀어야지. 원리 따지는 게 아니라. 알겠지? 됐어?
자, 그 다음에 143번. 몇 번? 143번. 루루의 x 더하기 2의 제곱, x 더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의 루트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x 마이너스 1에 대하여 다음 값을 구하라. 1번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x 구하란다. 2번 그게 하래. 나 보세요. <clears throat> 그냥 선생님이 이것도 하나의 방정식이거든. 내가 이 방정식을 그냥 풀어버릴게. 그렇게 차근차근 안 해보고. 어떻게 하냐면 얘는 어떻게 나와야 된다고? 절대값 x 더하기 2로 나와야 된다고. 이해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쟤는 절대값 x 마이너스 2로 나와야 되고 얘가 x 마이너스 1이랑 같은 거지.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절대값을 다루는 철칙, 그게 뭐죠? 구간 나누는 거야. 절대값을 다루는 철칙은 절대값 아니 양수 음수 나눠서 푸는 게 철칙이라고. 이해해? 그러면 그걸 양수인지 음수인지 나누는 기준이 있겠네. 기준은 뭐야? 양수인지 음수인지 나누는 기준은 당연히 0이지. 이해했어 안 했어? 항상 뭔가를 나눠서 풀 때는 기준이 필요한 거야. 이해해? 니네 2차 함수 최근에 배웠지? 2차 함수하고 직선하고 위치관계 배우지 않았어? 배웠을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만나는 거지. 이렇게 하면 만나는 거고 이렇게 하면 두 점에서 만나는 거지. 그러니까 기준이 뭐야? 접할 때야. 당연히. 접할 때의 기준보다 올라가면 두 점인 거고 내려가면 안 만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해했어? 그러니까 0개, 1개, 2개인데 이땐 기준이 1개가 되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절대값은 철칙이 뭐라고? 나눠서 푸는데 기준이 절대값 아니 0일 때라고. 알겠죠? 그러면 이거 봐봐. 이제 얘는 0이 되는 게 마이너스 2야. 이해해 안 해? 그럼 얘보다 크면 얘는 양수지. 맞아? 얘보다 작으면 쟤는 음수야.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죠? 그 다음에 얘는 0이 되는 기준이 뭐야? 2지. 이거보다 크면 양수고 작으면 음수인 거지. 이해했어 안 했어? 잘 봐. 그러면 이쪽도 플러스라 쓰고 얘는 요 색깔로 바꿨어 선생님이 지금. 그러니까 이쪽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이해해 안 해? 그러니 x를 몇 개로 나눠야 돼? 이 문제를 풀려면 몇 개로 나눠야 돼? 세 개로 나눠야죠. 세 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은 세 개로 나눠야 되는 거죠.
이해했어? 그죠? 그래서 x가 뭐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여기죠? 이땐 둘 다 음수라며. 둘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에 쟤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x 마이너스 1이고 죽어버리고 x는 뭐 나오죠? 마이너스 3 나오는데 나온 거 이 범위에 체크해봐야지. 그랬더니 답이 되네. 이해했어? 그 다음에 이제 x는 뭐야? 뭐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가운데 푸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지. 이해해야 해. 그러면 얘는 플러스지? 하얀색 플러스라고 해놨잖아. 플러스죠. 그러니 x 더하기 2고 얘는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또 플러스로 나오죠. 플러스에 x 마이너스 2 플러스로 나왔다는 얘기가 여기랑 더해서 플러스가 됐다는 얘기야. 그죠? 이게 뭐랑 같아? x 마이너스 1이랑 같죠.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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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그래서 여기서 x는 뭐 나와? 마이너스 1 나와. 다시 체크해보니까 답되네. 이해했어? 그 다음에 x가 뭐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마지막으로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둘 다 양수죠? 둘 다 양수. 그럼 x 더하기 2에 맞아? x 더하기 2에 쟤는 마이너스 둘 다 양수니까 이렇게 나오고 그게 x 마이너스 1 이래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x 또 죽네. 이건 얼마야? 4네? 그럼 x는 넘어가면 5가 되겠죠. 그럼 체크해보니 답이네. 이거를 여기서는 이렇게 세 개를 다 쪼개준 거지. 그러니까 나는 한 방에 풀어버린 거고. 이해했어 안 했어? 할 수 있겠지? 자, <clears throat> 150번. 니네 혹시 근데 이거 그래프 배웠어? 이 그래프 그리는 법 배웠어? 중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 안 배웠어 혹시? 그래프 배웠어 안 배웠어 이거? 안 배웠어? 자, 150번. 몇 번? 150번. 루트 먼트 루트 7분의 1하고 루트 3분의 1 이거 사이에 있는 분수 중 분모가 21이래. 저 사이에 있대. 루트 3분의 1. 요 사이에 있어. 그 식으로 표현해주면 사이에 있다가 이거지? 그리고 분모는 21이래. 그럼 분자는 모르니까 x라 쓰자. 이해했어 안 했어? 그죠? 기약분수 개수를 구하래. 뭐의 개수를 구하라고? 기약분수의 개수. X가 자연수냐?
맞지? 예. 자, 자연수. 이게 자연수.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지금 이 상태로는 비교하기가 좀 거시기 하지? 분모가 안 같으니까 거시기 하잖아. 분모를 같게끔 하는데 여기 하필 또 루트가 있네. 그죠? 루트도 뭐야? 걸리적거린다 이거야. 그럼 뭐 하면 돼? 그 루트가 걸리적거릴 때 하는 방법은 제곱이야. 알겠어? 내가 문제를 푸는데 루트가 걸리적거려. 그러면 제곱. 알겠지? 그래서 이 전체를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얼마가 돼? 21 제곱하면? 그냥 21 곱하기 21이라고 쓰자. 알겠죠? 그럼 여기는 x제곱 될 거고 여기는 3분의 1 이래 되겠네. 이해했어요? 그러면 얘 이제 분모를 맞춰주면 되지? 분모를 맞춰주면 돼. 어떻게 하면 돼? 7 곱하기 7에다가 3 곱하고 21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가 요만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그거 곱해주면 되겠네. 그럼 63이네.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럼 얘는 3에다가 7에다가 21 곱해주면 되니까 얘는 뭐가 돼? 요만큼 더 곱한 거 아니야? 이해해? 그러면 7, 2, 14, 147이네. 이해하노 안 하노? 맞아? 그럼 분모는 이제 똑같아졌지? 분모는 똑같아졌고 여기가 x제곱 이렇게 되네. 그럼 x제곱이 너보다 크고 너보다 작은 제곱수 아니야? 이해 안 해? 그럼 x제곱이 가능한 게 뭐야? 이게 8의 제곱보다 작네. 그죠? 그럼 8의 제곱 가능하고 9의 제곱 가능하고 10의 제곱, 11의 제곱, 12제곱까지 가능하죠. 12제곱이 144 이거 알지? 11제곱이 121, 13제곱 얼마?
160,
그렇지, 14제곱. 외워야 되는 거야. 196. 알겠죠? 15제곱 225.
2,
알겠죠? 다 외워. 한번 쓰고 외워. 16제곱 얼마? 256. 17제곱 289. 알겠죠? 18제곱 324. 알겠죠? 19제곱 381. 알겠어요? 외우세요. 한 번씩 쓰고. 됐어? 그러면 이제 x가 가능한 게 이제 제곱을 베끼면 다 x가 얘네들이 돼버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해하니 안 하니? 그죠? 근데 기약분수 돼야 된다며. 그러니까 21이 3 곱하기 7이니까 x는 3에 배수면 안 되고 7에 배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얘는 안 되네. 이해 안 해. 얘도 안 되네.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 있지. 이해했어요? 자, 생각을 배우는 거야. 기계적인 걸 배우는 게 아니라. 알겠죠? 내가 처음에 했을 때 분모를 같게끔 하는데 루트가 번거로워. 제곱해서 풀겠다고. 이해했지? 그리고 선생님 분모 계산 안 해버리지? 이런 것도 배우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143번도 했냐?
143 했고, 맞아, 다 했구나. 그 다음에 155번. 몇 번? 155번. 자, A 더하기 B는 얼마? 6이래. 루트에 x-a의 제곱 더하기 루트에 4에 x 더하기 b의 제곱. 이거를 간단히 하는 과정에서 요 x 빼기 a의 부호를 잘못 봐서, 부호를 잘못 봤죠. 그래서 얻어낸 게 이거래. 3x-9. 한번 봅시다. 어떻게 했는지. 그럼 일단 또 이제는 이렇게 쓸 수 있지? 바로 절대값으로 바로 2x 더하기 2b 이렇게 쓸 수 있어. 바로 이해돼? 그러면 잘못 봐서 이렇게 나왔다며. 그러면 얘도 플러스로 본 거고 얘도 플러스로 봤어야 요거 나오는 거지. 그런데 얘만 잘못 본 거라며. 맞아 안 맞아? 그럼 원래는 어떻게 나왔어야 돼? 원래는 쟤를 마이너스로 봤었어야 되는 거지? 얘를 지금 플러스 플러스로 봐야 이거 나오잖아. 근데 잘못 본 데가 여기라며. 그래서 잘못 봐서 이렇게 나왔다며. 맞지? 그러면 이게 플러스 플러스야 이렇게 나온 거지? 그러니까 얘는 원래 마이너스였던 건데 얘가 잘못 보고 계산한 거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원래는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나와야지. 얘는 플러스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고, 계산하면 얼마야? 플러스 x에다가 제대로 나온 식이 이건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럼 내가 요 위식을 이용해서 AB만 찾아주면 되겠네. 이해해요 안 해요? 뭔 소린지 알겠어? 이해하죠? 그럼 해보자 이거. 이것도 플러스로 나오면 x고 여기 플러스로 나오면 2x니까 3x 맞지? 그죠? 그러니까 3x에다가 쟤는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네. 됐어? 그럼 이게 얼마여야 돼? 빼기 9여야 되겠네. 그러면 a-2b는 9 인정. 마이너스 아니라 한 방에 털었어 바로. 그죠? 그 다음에 a 더하기 b는 6 인정. 이거 둘이 연립은 너희들 할 수 있지? 연립하면 ab 나와? 집어넣으면 되네. 알겠죠? 내가 어려운 계산만 해줄게. 알겠죠? 계산 내가 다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됐어요? 158번. 몇 번? 158번.
자, 0, A, B, 1이네. 자, 첫 번째 거 루트에 a-1의 제곱이래. 자, 두 번째 거 뭐야? 1-b의 제곱이래. 세 번째 거 ab-1의 제곱이래. 그 다음에 루트에 a 제곱분의 1이래. 루트에 b 제곱분의 1이래. 세 번째 작은 순서로 나열했을 때 세 번째 수 근호 벗겨보란다. 나 보세요. 얘는 그냥 이제는 절대값도 필요 없고 그냥 바로 1 빼기 a라 써도 돼요. 여기까지 가면 좋겠어. 얘는 이제 뭐야? 얘는 그대로 1 빼기 b로 빼면 되지. 맞아? 이건 ab가 좀 필요하네. 0과 1 사이에 두 수 곱했네. 0과 1 사이에 두 수를 곱하면 더 작아지는 거 아니야? 원래 수보다? 맞아 안 맞아? 0과 1 사이의 수를 곱했잖아. 그러면 이거보다 더 작아져야 되는 거지. 0과 1 사이의 수를 곱하면 수가 다 어떤 수에다가 0과 1 사이의 수를 곱하면 더 작아진다고. 여전히 0과 1 사이가 되는 거고. 상식이야. 이해했어? 그럼 얘도 1-ab라고 쓰면 되네. 그러면 선생님 눈에 바로 보이거든? 1에서 0. 모시기 모시기 뺀 거니까 넌 1보다 작고 너도 1보다 작고 너도 1보다 작아. 이해해 안 해? 근데 너네 둘은 이건 a분의 1 아니야? 얘는 a분의 1이고 얘는 b분의 1이니까 얘네 둘은 둘 다 1보다 커. 맞죠? 왜? 0과 1 사이의 수를 뒤집으면 당연히 1보다 커져. 한번 정리해줬었죠, 선생님이. 이해했어? 그러니 작은 순으로 세 번째 수는 이 안에 있네. 맞아 안 맞아? 그죠? 그러면 어떻게 1에서 A 뺀 거랑 B 뺀 거랑 AB 뺀 건데 세 번째 큰 수는 빼는 수가 제일 작은 게 세 번째 수지. 세 개가 있으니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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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 맞아? 세 번째 큰 수 잡으라 그랬으니까 이 수가 제일 빼는 수가 제일 작은 게 세 번째 수 아니야? 그럼 이거네. 그냥 여기 써 있잖아. 이렇게 자수관계가 세 번째로 작은 수가 얘잖아. 셋 중에. 이해했어요? 할만하지? 뭘 배워야 돼? 뭘 알고 있어야 돼? 0과 1 사이의 수를 곱하면 더 작아진다. 0과 1 사이의 수를 곱하면 더 작아진다. 0과 1 사이의 수를 뒤집으면 1보다 커진다. 상식 알겠지? 오케이, 끄세요.